야, 빨리 빨리 해. 무서워 죽겠어. 하고 있잖아, 임마.
당신들 거기서 뭐 하는 거야? 야, 고, 고기 안 서?
야, 주인이다. 야, 맞춰.
야, 임마! 야!
야, 남의 배추 다 망쳐놓고 도망가냐?
아유, 야, 그래, 가라, 가! 아유, 이것들을 그냥 확. 야, 갔다, 갔어.
갔냐? <laughs> 아, 그것들 많이들 뜯어놨네. 아, 야, 야, 니 역할까지 두고 갔어.
야, 요거 그대로 우리가 어? 인수인계 받으면 되겠다.
그렇지.
야, 뭐하냐? 후딱 해주고 빨리 빨리 가자. 야, 야, 야.
남의 배추를 이 모양으로 만들어놨대. 아유, 속상해 정말. 어떤 놈인지 잡히기만 해봐.
여기서 총각.
예. 에이, 겨우 요거 지난번에 십만 원 주셨었잖아요.
아, 시세가 그런 걸 낸들 어떻게 해? 그래도 어머니 약값에 쓴다니까 얼마 더 보탠 거야.
아까 되게 뻣뻣하게 나오시네. 아이.
아, 뻣뻣이나 마나. 아, 싫으면 직접 팔아보던가.
다음번엔 잘 쳐주셔야 돼요.
제대로 된 거나 가져와. 빨리 시들어서 값도 제대로 못 받아.
긴급 비상회를 소집하겠으니 지금 즉시 이장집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뭔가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. 매일 순찰을 돌면서 배추를 지키든가. 응?
그렇지, 대책을 세워야죠.
맞아요, 진짜. 나 아주 배추 방울 때문에 속이 터져서 죽겠어요, 정말.
자, 돈들 내놔, 돈들.
아유, 돈도 다 떨어지고. 배추밭이 우리를 또 부르는구나. 우리를 불러.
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이야, 임마.
괜찮아.
괜찮긴 뭐가 괜찮아요. 난요, 당하고는 못 살아요. 당신은 가만히 보고만 있어요.
이게 뭔 고생이람.
잠도 못 자고 허리가 아파 죽겠구만.
예?
에? 왜? 아이고, 아이고, 이게 무슨 고생이야 이게.
아유,
아이고 참. 아, 배추 도둑이 왔다가 놀래서 도망가겠네. 그 오늘은 그냥 집에 있으라 이게 그러네.
이 양반은 아이, 저 자식 같은 배추가 남이 훔쳐간다고 생각해봐. 잠이 와요, 잠이.
이제 내가 배추 뽑을 테니까 네가 날라 임마.
아, 자식 그. 야, 이것도 보기보다 힘들어 임마. 너 너 칼질 잘못해서 그냥 버린 배추가 어디 한둘이었어?
거기 누구야? 이놈들 거기다 뭐해? 여보, 빨리 잡아, 잡아!
야, 돌아! 어, 배추 다 망가져 이놈들아!
야,
아,
자, 이거 그때 이놈아. 가자 빨리. 나쁜 놈아, 이놈아. 어? 야, 이놈아.
아이, 다른 말 사는 애들이래요. 어?
어, 세상에.
아이고, 네 집 자식인지 자식 농사 한번 잘 지었다, 잘 지었어. 어, 니들 경찰서로 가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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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, 아줌마,
아줌마, 아줌마. 잘못했어요. 모르고 그랬어요.
잎이 너무 벌어져서 버리는 게 많겠는데.
당장 김장용으로 내놓을 만한데 저장해뒀다가 봄에 팔기엔 좀 그렇다. 평당 한 삼천 원이면.
아니, 아무리 밭대기라도 그렇지 비료값, 인건비도 안 나와요.
그렇다면 할 수 없죠 뭐. 가격이 안 맞는데. 내년에나 다시 보든지 해야죠 뭐. 야, 가자. 그럼 수고들 하세요.
야, 배추 좋다 이거.
그럼 이거 한 평당 삼천백 원씩이면 어떻습니까? 어이구, 잘 하셨습니다. 평당 삼천삼백 원이면 정말 잘 받으신 거예요.
맨날 본전치기만 하는데요 뭐.
<laughs> 그래도 올해는 배추 가격이 괜찮아서 좀 나은 편이잖아요. 자, 이건 계약금 천만 원이고요. 어, 나머지 잔금은 다음 주에 배추 실어 갈 때 그때 드릴게요. 아, 그나저나 계약금을 천만 원씩이나 주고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에요?
그게 다 보험금 아니야, 보험금. 또 그만큼 뽑아내잖아.
아, 근데 받은 배추밭은 있어요?
왜 그 쫑알쫑알 대던 여자. 그 여자 말은 많아도 농산 잘 지었더라. 경매에 가면 돈 좀 되겠어. 응?
아, 거기요? 아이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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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, 조심. 왜 배추 상하잖아요. 예? 조심해서.
멀쩡한 대낮 놔두고 하필이면 이 오밤중입니까?
예.
아, 아, 그래야 내일 가락시장 경매에 붙일 수 있잖아요.
배추가 하루 새 시드는 것도 아니고.
누구야?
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남의 밭에서 이 밤중에.
아, 뭐 하다뇨? 배추 싣잖아요.
아니, 어디서 들어오셨는데요?
서울요. 아, 이게 우리가 밭대기로 계약한 건데 내일까진 그 가락동 경매시장에 들어가야 우리도 먹고 살 거 아닙니까? <laughs>
복순내가 배추 팔았다는 소리를 못 들었는데.
아, 여기 보세요, 계약서.
아, 예. 난 또 뭐라고. 지나가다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어요. 그럼 수고들 하쇼.
여보, 여기가 우리 배추밭 맞아? 어?
아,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. 어제만 해도 멀쩡했는데.
거봐요. 어이, 자 어떡해.
아니, 시골 사람들이 순진하긴 순진해요. 예?
그럼 그리고 우리가 걸, 걸렸다. 그럴 땐 이 계약서 내밀면서 아, 몰라서 그랬어요. 우리가 밭대기로 계약한 밭인 줄 알고 그랬다니까요. 이러면 되는데 뭐.
계약서를 내미니까 난 그런 줄만 알았죠. 설마 트럭을 대놓고 훔쳐가는 도둑놈인 줄 누가 알았겠어요?
분명히 가락시장에 들어간다고 했죠?
애들 공부를 어떻게 시켜?
최근 그 배추 절도 사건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. 벌써 그 동면, 사북, 남면 이 지역도 쑥대밭이라고 합니다. 차량을 배추밭에 대놓고 털어가는 수법인데 검문소를 중소로 운영을 했고, 그다음에 그 출입하는 그 차량에 대해서는 일일이 그 번호판을 기재하는 형식으로 수사를 계속하는데, 한 화물 회사로부터 서울 가락동 시장으로 출하한 트럭의 번호판을 저희들이 입수를 했습니다.
아, 여기 있는 한수만. 어제 이 사람이 차 불렀습니까?
예, 맞네요. 배추인가 뭔가 서울 가락동까지 싣고 간다고 하던데요.
자, 쌉니다, 싸요. 임금님이 먹던 배추 한 포기에 천 원.
경찰입니다.
아니, 경찰이. 예! 이거 봐! 아! 승철이냐? 난데 음, 그 큰 건이 또 하나 물렸다. 터미널 앞에 우리 자주 가는 식당 있지? 일단 거기서 만나서 얘기하자. 셋이니까 늦지 말어.
최승철! 아, 아저씨 왜 그래요?
어, 어딨어요? 이, 이 사람들이에요? 이 나쁜 인간들! 내 배추 내놔! 내 배추 내놔! 이 나쁜 인간들이!
아, 이거 왜 이러세요? 우린 우리가 계약한 밭인 줄 알고 가져간 것뿐인데.
계약? 당신이 언제 우리랑 계약한 적 있어?
아, 정말. 그러니까 계약한 밭인 줄 잘못 알고 싣고 갔다고 잘못을 지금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까?
당신 말대로 밭을 잘못 알아두고 칩시다. 그럼 계약금을 천만 원 줘놓고서 도망은 왜 갔어요?
아, 진짜 답답하네. 그러니까 말입니다. 잔금은 말이에요. 우리가 물건 먼저 싣고 가가지고 돈 받은 다음에 아 그때 치르려고 한 거죠.
그렇게 떳떳한 사람들이 한밤중에 나오면 배추밭은 왜 들어갔어요?
글쎄, 그게 아니라니까 그러네.
아이, 사람들 정말. 아, 촌에서 흙을 판다고 우리가 그렇게 만만하게 보여?
이 나쁜 인간들! 내 배추 내놔! 내 배추 내놔!
아직까지는 뭐 그래도 뭐 살자면 이제 겨울철 되면 이제 큰일이죠. 이게 대책이 없는 거죠.
내년에 그 배추 농사 지면서 걱정되진 않으세요?
걱정이 많죠. 또 이런 일이 또 있을까 봐. 그렇지만 뭐 다른 일을 할 수 없잖아요. 뭐 배운 기술이 그거니까.
단순 절도로도 모자라 이러한 사기 수법까지 동원돼 농심을 울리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일 년을 기다린 결실이 도둑들의 한탕털이의 대상이 된 것도 안타까웠지만 농사 짓기도 힘든 때에 수확물을 온전히 지켜내는데 신경을 더 곤두세워야만 하는 농민들의 현실이 행여 농사지을 의지마저 꺾어버리는 것은 아닌지 염려가 들었던 사건이었습니다.